그 브랜드가 알고 싶다. 오늘은 ZARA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세계적으로 매출 랭크 top을 달리고 있는 인디텍스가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가 바로 ZARA입니다. ZARA는 천구백칠십오 년 스페인의 라코루냐에서 설립된 브랜드로 현재는 세계에서 이천이백 점포를 가지고 있는 초유명 브랜드로 성장하였습니다. ZARA는 점포 외로도 온라인 스토어에도 힘을 많이 주어 사이트에 접속하기만 해도 쇼핑을 즐겁게 만끽할 수 있는 것도 인기의 비결입니다. 그런 ZARA의 컨셉은 바로 원하는 바를 바로 형태로 만드는 것 이라는 심플한 컨셉으로 심플하고 맞추기 쉬워 만인에게 통하는 아이템을 대량 생산하는 유니클로 같은 브랜드와 다르게 모던, 캐주얼, 스트리트 같은 여러 스타일의 아이템의 대량 생산을 전개하여 개인 개인의 개성을 자극하여 멋을 느끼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ZARA는 연 이 회 세일 시즌이 있는데 그 세일 시즌까지 대량의 재고를 보관하기만을 위한 창고를 세계 각국에 가지고 있는 것도 ZARA의 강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최근엔 디즈니와 콜라보도 진행했으니 홈페이지에서 한번 구경해보세요. 패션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켄즈포스트에서 레어템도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알찬 패션 정보를 찾아오겠습니다. 채널 등록 잊지 말아주세요.